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집밥 가이드 따라하면 바로 그냥 엄마한테 등짝 맞고 집에서 쫓겨난 요리를 알려주는 차진혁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요리를 하게 됐는데 하필 하게 돼도 이 거지 같은 걸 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 거지 발사기 같은 요리를 다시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제가 3년인가 4년 전에 했던 그 라면푸딩, 그게 대체 왜 좋다고 그거 많이들 요청을 해주셨어요. 대체 왜 그 역겨운 요리를 내가 먹는 게 대체 왜 보고 싶은 거예요? 곧 있으면 21살이 됐는데 내가 이거 나이 먹고 이걸 만들어야겠냐고. 만들었을 당시에 와, 내가 이거를 몇 년 뒤에 이 거지 같은 요리를 또 하고 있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여러분들이 덕에 그 상상도 못했던 게 현실돼서 정말로 다 감사합니다. 그걸 또 처먹을 생각에 벌써부터 신이 그냥 나요 아주. 일단 재료를 소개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육개장 사발면이 있어야 돼요. 이걸로 굳이 선택을 한 이유는 푸딩이 완성됐을 때 칼로 이렇게 쓱 그으면은 잘 뜯어져요. 제가 이 거지 같은 컨텐츠를 하려고 배송비를 3,000원이나 주고 이 젤라틴을 시켰어요. 집앞마트에 안 팔아갖고. 그래도 이왕 만드는 거 어떻게 좋은 기분으로 만들려고 해도 만들 수가 없어요. 기대가 하나도 안 돼요. 자, 일단은 물을 끓여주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거를 만들었던 날을 아직도 지금 잊을 수가 없어요. 입에 들어오자마자 소름이 끼치는. 근데 이걸 또 만들고 있다고요. 제가 환장할 노릇이죠 아주. 자, 이제 젤라틴을 또 물에 불려야 되는데 물을 넣어주고요. 잘 녹기 때문에 시원한 물을 해줘야 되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 let it go. 자, 와, 이거 그대로 먹으면은 오줌이 젤리가 돼서 나올라나? 근데 넉넉하게 이게 좀 단단해야 잘 꺼내지거든요. 한 7장 넣겠습니다.
한생, 두생, 세생, 네생, 다섯생, 여섯생, 일곱생.
아침밥을 못 먹고 지금 오후 5시인데 그냥 먹고 싶어요. 그냥 굉장히 먹고 싶은데 이거를 내가 젤리로 만들어 먹어야 한다니. 별로 여기에 열과 성을 들이고 싶지 않아요. 오, 아무 맛도 안 납니다. 오, 다 된 것 같은데요? 오, 여러분, 이 새끼 꼬라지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변했습니다. 자, 넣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어머니가 보면은 바로 등짝 맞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등짝만 맞으면 다행입니다. 녹고 있어요, 여러분. 오, 이거 보이세요? 와, 이 그지 콧물 같아요, 무슨. 섞어, 섞어, 섞어 쓰단. 자, 이거를 기억을 하시는 거면 제 유튜브를 진짜 오래 보시는 거예요. 자, 어느 정도 다 섞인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화가 나네요. 화내고 싶을 때 먹으면 최고의 음식. 저혈압인 분들 이거를 드시면은 바로 고혈압 될 수 있습니다. 진짜 약간 점성이 생겼어요. 그러니까 죽 같아요, 죽. 진짜 죽 같다. 냉장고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굉장히 이질감 있죠? 이 냉장고에 이 라면이 있다는 게. 저도 굉장히 얼탱이가 없는데요. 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한번 꺼내볼게요. 일단 겉모습은 진짜 음식물 쓰레기같이 생겼어요. 일단은 된 것 같은데 한번 꺼내볼게요. 아, 씨, 안 나와. 어?
나와버렸습니다. 결국 또 만들어버렸습니다. 보이십니까? 벌써 구역질. 와, 진짜 여러분 농담이 아니라 motherfucking 역겨워요. 와, 내가 뭘 만든 거지 싶다. 와, 진짜 음식물 쓰레기 봉투 안에 있는 음식물을 꺼내 먹는 느낌이야. 탱탱한 거 보세요, 이거. 딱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못 먹겠어요. 이게 진짜 어떤 맛이냐면 처음엔 괜찮거든요. 젤리와 면이 섞이면서 진짜 어메이징한 motherfucking 같은 맛이 나요. 무슨 맛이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짠 쓰레기? 짠 버러지? 와, 이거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아무튼 엄마한테 혼나기 전에 이걸 좀 치워야 되기 때문에.